근데 손님들이 말썽을 피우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어.
어, 이 밖에 봐. 오, 진짜 같아. 와, 좋다. 저런 집 한 채 살려면 얼마나 들까?
아, 어, 갔다 와.
잠깐만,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laughs>
와! <laughs>
화장실 간다며.
나 안 갈래.
<laughs> 그냥 잠자코 앉아있자 뭐.
아이, 괜찮아. 화장실 갔다 올게. 남자가 화장실 혼자 간다. 봐.
<laughs> 화장실 가지 말라는데? <laughs> 가지 말래, 가지 말래.
너 갔다 와. 어, 여기 한, 샷건 한 개 더 있어. 아, 진짜.
그만 좀 나와라.
화장실 없나벼? 아이씨.
아, 그만 좀 나와. 지겨워.
나와, 나와. 자네 나와. 어, 자네, 나 죽었어.
출근하기 진짜 힘드네.
죽었다고 나.
살려줄게.
빨리, 안 돼, 스타, 빨리.
살려줄게.
살려야 돼, 잘 살려야 돼, 잘 살려야 돼.
아, 이거 치료할 때는 공격 당해도 피가 안 따라.
기절이구나.
네가 잡아 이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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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 안 돼. 와!
또 죽었어?
미안. 징그럽다, 뭐, 여기.
아, 나 죽었어.
미안하다. 와! 총알이 없어. 아, 이거 재밌네, 이거. 어, 이거 재밌네, 이거. 왜 우린 그 재미없는 거 하는 거야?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이거? 어, 이한
어우, 어우.
사장님이 빨리. 어, 뭐야?
아, 내 친구야, 친구. 왜 죽였어?
어? 내가 안 줬어. 아, 사장님이 빨리 출근하래.
이분이 부장님이야? 부장님, 저 출근 안 할래요. <laughs> 아! 부장님, 그만 와요. 아, 저거는 총으로 잡아야 돼.
아니 왜 둘이가 다 상대 쌍둥이 나왔다. 선소준. 어우. 괜찮네. 더 없는데?
아, 좀 나와봐.
아,
야, 뚫어, 그냥 뚫어, 뚫어, 막 뚫어.
진짜 무섭다. 아, 뚫으면 뭐해?
야, 어차피 못 나가, 이거.
어?
살려줄게, 내가.
아, 제가 무슨 테라네. 빨갛 치려겠네. 죽이고 올게 내가. 더 없지?
어, 끝났어.
자, 이렇게 에피소드가 마무리됩니다.
잠시만, 모두 준비될 때까지 레디하라는데?
자네, 이거, 이거 보이나?
<laughs> 부럽구만. 일로 와봐, 일로.
어? 여.
더 있어. 야, 더 있어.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아, 이제 화장실 앞에 없어, 여기.
야, 뒤에! 우리가 지금 무임승차 해가지고. 오, 아, 계속 나와, 이거. 야, 달려, 냅다 달려. 아, 뭐야. <laughs> 못 해먹겠다, 이거.
여기 침대맨 있어, 침대맨.
음.
침대맨 있어, 침대맨. 막고 서있어. 아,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인간적으로 어떻게 합니까? 저기요?
다음 게임에서 다음 게임. 오, 이번에 머신 건 써, 이제.
점점 발전해가는.
자, 엠십육 들고 좀 좀비가 많을 것 같은 기분이 확 들죠?
와, 드디어.
자, 마지막 판입니다, 이게.
우와.
처음 보는 친구인데.
어, 여기 시작한 데 있네요. 우와, 야, 이거 뭐 드세요, 이거.
오, 뭐야, 이거. 우와.
올. 오, 여기도 있네요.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뭐야.
오, 이거 센데요?
활이 묶여있는데, 이 친구.
오, 이거 이거 패션 좀 감각이 있어요?
지디야, 지디. 오, 눈 온다.
뭐?
어, 어, 뭐야.
스모크? 이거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위치, 위치 잡아, 위치 잡아, 위치 잡아, 위치 잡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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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넓은 데로 빠지자고. 불리하다 여기.
여기 또 뭐야?
안 쏘고 뭐해? 아, 총알 없네. 아이,
도망가자 일단.
근딜이 필요할 것 같기도 한데.
어, 여기 있다 총알. Sniper sniper.
Sniper!
뭐야 이건 또. 아, 저 잡아야겠다 저걸.
소워를 잡자고. 오나 일로?
설마 저거 얼마나 멍청한데.
안 오는데? 아까 거기 가만히 있던데.
아, 그럼 사냥하라고 냅두는 건가? 어, 우리 진짜 도망 빨리 왔다. <laughs> 얼마나 무서웠으면.
아, 가만히 있잖아. 잡으면 돼 그냥. 아, 멀리서 멀리서 쫓아오지.
기다려봐, 나 엠씨 있어. 반, 반동 대박이야 이거.
어, 머리 힘들어 이거. 오우 오우 오우. 뭐야, 잡았는데?
아, 나, 아, 남자답게 내가 죽이고 싶었는데 달려갔어. <laughs>
<laughs> 별거 없구만.
없어.
뭐가 보스야 이게.
윙맨. 아, 힘들어 죽겠네. 아, 이게 <laughs> 체력, 체력이 없구만.
야, 저격 너무 힘든데 이거. 오, 사이먼! 끝판왕.
띵동.
넘어가자.
랩하는데? 후노아엠 아노하엠.
어느 나라 랩이야 그거? 어, 사이먼 총소리 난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떻게 죽었어 우리 좀비.
안 보이는데 사이먼? 약간 위치 같은 존재인가 보다 사이먼이.
아, 이 소리가 너무.
오, 뭐야 뭐야 뭐 뭐 뭐 뭐 뭐야 이거.
척키다 척키. 우와. 잠깐만, 나 총알이 없어. 총알이 하나도 없어. 어떡하지?
아, 되게 좀 기분 나쁜 공간으로 왔다.
여기 총알 많아. 여기로 와봐.
어디?
와, 이거 봐봐. 와, 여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죽여볼게. 와, 저 어떻게 죽이지?
처음에 쓰레기 봉투인 줄 알았어.
못 죽여. 그냥 버리고 가자. 먹어, 먹어, 밑에. 권총.
가자, 총알 낭비하지 말고.
아, 너무 싫어, 이거. 아. 뭐야, 왜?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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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 뒷북이야.
야, 근딜이거든? 잘 좀 해줘.
와우. <laughs> 아, 너무 무서운 게임인데 웃기게 한다. 모시전이 무슨 <laughs> 앉아가지고 채 썰고 있어. 백주부 요리하는 것 같았어.
어, 너무 무섭다, 이거. 기분 나빠.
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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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와, 점점 더.
자, 더 아래로 아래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
어, 내, 어, 뭐, 내가 뭐, 내가 근딜할게.
뭐야? 뭐 있어? 올라가야 되네 이제.
막, 안 돼, 막혔어.
뭐지?
할 수 있나?
뭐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럼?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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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먼!
진짜 사이먼이야? 나도 때릴 수 있... 뭐야, 쟤 약한데?
애가 아무런 반응도 없네.
총알 있어? 나 총알이 없어. 죽일 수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아, 피가 다는데?
어?
뭐야?
응?
뭐 이리 시시해?
뭐야, 한 곱등이 나한테 살아놓고.
어디로 가야 돼 그럼?
아, 분위기 왜 잡은 거야? 쓸데없이. 어, 어, 죽겠다. 어지러워.
내려오는 게 아니었나?
사이먼만 잡고 가란 거 아니야?
그런가?
아까 소원가? 걔 잡았, 잡으니까 문이 열렸잖아.
어.
그러니까 뭔가 문이 열린 것 같아 지금.
아, 사이먼 잡았으니까 좋은 추리인데?
<laughs> 뭐 쏘쏘.
근데 뭐 열린 게 없어.
또 멀리까지 와버렸어 우리가. 아까 그 방이잖아. 혼돈의 연속.
어?
어?
아무것도 아니야. 어?
뭐야? 지금까지
다 꿈이었던 거야?
그런 막장 전개는 아니고.
아, 아, 어, 어. 어?
뭐지? 어, 이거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일로 와봐.
왜, 왜, 왜? 어? 이거 뭐야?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했네.
<laughs> 뭔데 이게?
<laughs> 짝건이 하나 있더라고.
그거 몰라 여기까지 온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여기가 길인가 보지.
야, 자전거 가지고 시뻘건네.
어, 어, 봐봐. 우와, 여기 새로운 길이야.
어? 우리가 안 왔나 여길?
어.
왔는데? 맨 처음에 여기 점프한 데 아니야.
아. 음.
이게, 이게 뭘까 이게?
애벌레.
지렁이?
씨.
일단 이게 맞는 것 같아. 맞는데 우리가 뭔가를 하나를 놓친 게 있는 것 같아.
자, 나왔다. 게임장인.
어?
여기 아니야?
어디? 우리 온 데잖아. 그래? 뭔가 있을 텐데. 그냥 끝날 리가 없어.
사이먼 잡았으니 끝난 건가? 아, 어이, 게임장인.
알겠어. 따라오라고.
어?
이거야.
내가 알아냈어. 괜히 안 척하지 마.
<laughs> 이거네. 에이, 진짜. 뭘 그리 고민했어.
굉장히 비열, 굉장히 비열했어. 아, 씨.
<laughs> 미안해. 별거 없구만. 아이고.
어, 내가 어쩌지 뒤로 가지 말자 했잖아.
니가 뒤로 왔.
오지 말든가.
어, 하지 말든가. 어.
아이씨, 초대해주란 말이야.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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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초대해주란 말이야. 씨. 안 들어간다.
빨리 와. 선물이 하나 있어.
어? 아! <laughs> 나도 선물 하나 있어. 열심히 해.
<laughs> 빨리 와.
안 돼, 안 들어가죠.
내 앞에서 춤추고 있단 말이야.
안 들어가죠. Sorry, bro.
에라이 씨. 자, 돌아온 공포.
두 개 더?
예, 저희가 이제 마지막 미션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거만 깨고 저희가 도저히 진행이 안 돼가지고 이게.
어, 아, 여기로 가는 거 있어?
어.
<laughs> 길이 아닌 줄 알고.
<laughs>
옆으로 갈 줄 알고.
그럼 가봅시다. 에.
마지막이네요 벌써. 아, 양쪽으로 가네. 또잉? 뿌잉?
뭐 튀어나올 거 같지 않아? 아. 오!
<laughs> 맞아.
<laughs> 귀여운다니까 이거? 영차.
뭔가 여- 영화가.
오! 장난 아닌데. 아.
어? 이 근거리 무기가 바뀌었어.
잘 안 들리지 목소리가? 어?
오, 근거리 무기가 바뀌었어.
오!
오, 나무까지야. 얼. 나무까지.
엠십육, 엠십육.
먹어 먹어 먹어. 내가 근딜할게. 지원 안 되는 거야?
가보자고.
이거 먹으면 안, 아니야? 이거 먹어. 내가 먹을게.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나와 나와.
뭐야 이거?
어, 나 죽, 나 죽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볼링?
우와! 여기, 여기 이거 봐.
야, 뒤에 뒤에 뒤에!
빨리 빨리 잡아봐.
아, 했다. 총알이 없어.
빨리 그 그좀 들어.
아, 그냥 때려잡아야 돼. <laughs> 이놈. 엠매.
나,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야 돼. 무적, 무적, 무적. 나 살려야 돼, 나 살려야 돼. 어, 그치.
아, 왜 이리 소리 작아졌냐?
나? 와우.
아, 겹쳤어 겹쳤어.
어?
오케이.
올. 이거 읽어봐봐, 이거.
어디 어디?
이거 읽어봐봐.
뭐라 쓴 거야?
There's something strange about 닥터 Fournel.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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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 닥터가 돌팔이 말한 거겠지?
그런가 본데? 불량한 게임 칠래?
내가 볼링하면 나지 또.
가자.
잠깐만.
뭐 이리 헛대?
사운드가 이상한가?
뭐야?
아,
어. 아!
좀 먹먹해 사운드가.
내가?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스피커가 이상한 거야. 와!
<laughs> 야, 농구장인데 여긴.
뭐야, 뭐 이리, 어, 뒤져.
아, 니가 없잖아. 어, 맵이 좀 이상하다 여긴. 체육관?
열심히. 어, 나 이게 있어.
<laughs> 자랑하지 말라고.
<laughs> 아, 맛있어.
어? 어? 어디까지 내려가 이거?
어? 어, 한 개 더 얻었다, 형. 먹을래?
아, 됐어. 올라가자.
피 안 채워도 돼?
어. 아, 채워야 돼, 채워야 돼.
그니까.
아, 아, 채워야 돼. 줘. 빨리 줘. 오케이.
때려. 가자고. 올라가야 되는데.
몰라.
어? 아이씨. 여기부터.
올라가자. 야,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볼링장인데?
여기, 여기.
어디? 어? 여기 계단이 있네?
예.
이게 엔딩이 될 수도 있는데.
어? 자, 저희가 이게 크라이 오브 피어로 캠페인을 깨보려고 했는데 이게 중간에 자꾸 튕기고 막 접속이 안 되고 그래가지고 이게 저희보다는 게임 자체의 문제인 것 같은데 이래서 다들 뭐 coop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나름 괜찮았죠 그래도?
네?
뭐 나름 괜찮았죠?
네? 네, 네, 네.
어땠어요? 어땠어요?
아, 이 게임의 평점은 제 점수는 어, 한 이?
예. 네?
<laughs> 네?
백 점 만점이에요?
아니요, 십 점 만점에 이?
이요?
네.
왜 이죠?
굉장히 뭔가 스토리랑 연출 쪽에선 좋아요.
네. 네.
아무래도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그래픽 면이나 이렇게 연결하는 면에서 너무 뒤처지지 않았나.
음. 아니 근데 저 당시엔 꽤 좋은 게임 아니었습니까?
이천십일 년인데?
아, 그래요?
네, 별로 아닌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나름 꽤 신경 쓴 것 같은데 가끔 보면은 적이 막 멈춰있고 아까도 막 사이먼 잡는데 가만히 서 있어가지고 너무 쉽게 잡고
맞아요. 되게 근데 막 맞아요, 맞아요.
조금 미숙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좀 찝찝하지만 완결을 내지 못한 점 죄송하고,
그러면 한번 Jay Baek님의 평점은?
아, 저는 한 그냥 그때 당시로 하더라도 한 사 점?
네.
오 점?
이 이천십삼 년 거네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네, 어떠십니까?
삼 점 내려가겠습니다.
삼 점.
그래도 뭐 그냥 심심할 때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무작정인, 무작정 공포를 느끼고 싶을 때.
좀 이게 연결 쪽에서 좀 제대로 됐다면 좀 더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지 않았을까. 왜냐면 게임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coop을 하기에.
그러니까.
근데 뭔가 연결 쪽에서 굉장히 저희에게 실망을 갖다 드린 것 같아요.
<laughs> 실망 갖다 드렸어요.
네.
<laughs>
갖다 주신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 크라이 오브 피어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공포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공포
투게더.
였습니다.